올여름 배달앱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이 있었죠. 쿠팡이츠가 서울에서 배민을 제치고 1위에 올랐다는 거예요. 지난 8월 서울에서의 카드 결제액을 보면 쿠팡이츠가 2113억 원, 배민은 1605억 원으로 간발의 차가 아니라 완전히 눌러버렸어요. 하지만 이 무서운 질주에 쿠팡이 똥볼을 차며 스스로 급제동을 걸었죠. 쿠팡에서 3,300만 명이 넘는 역대급 고객정보 유출 사고가 터진 거예요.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빠르면 내년 상반기엔 쿠팡이 배민을 완전히 추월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왔었는데요. 먹잇감을 발견한 하이에나와도 같은 쿠팡의 거침없는 질주에 뜻밖의 급제동이 걸렸어요. 반대로 흔들리던 배민으로선 숨통이 트인 셈이죠. 사실 배민 위기의 밑바닥엔 배민이 스스로 초래한 위기가 자리 잡고 있어요. 먼저 중개 수수료를 올렸고요. 무료 배달을 도입해놓고 점주들한테 배달비를 전가했죠. 포장에도 6.8%의 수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또 음식 가격을 경쟁 배달앱보다 낮게 책정해달라고 점주들을 압박하는가 하면 가격 조작을 유도한 정황도 드러났죠. 이러면서 일단 사장님 부담 늘어났고요. 음식 가격을 높이면서 소비자 부담도 늘어났죠. 배민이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수익을 끌어올린 배경엔 모기업 딜리버리 히어로의 심각한 위기가 있어요. 배민은 2020년에 독일 업체 딜리버리 히어로에 인수됐죠. DH는 세계 1위 배달 플랫폼이지만 실적을 보면 처참합니다. 만성적인 조단위 적자와 359%에 달하는 부채 비율로 언제 나자빠져도 이상하지 않은 총체적 부실 상태에 놓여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런 딜리버리 히어로에게 배민은 유일한 희망이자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던 거예요. 유럽에선 아직도 2천억대 적자를 기록 중인데 아시아 지역 조정 EBITDA는 5,300억으로 전체 지역 중 규모가 가장 크다고 하죠. 배민이 민심과 모기업 리스크로 휘청거리는 사이 쿠팡은 무섭게 질주해왔죠. 근데 사실 수수료 논란만 놓고 보면 쿠팡도 크게 다를 바가 없거든요. 애초에 배민보다 먼저 9.8%의 수수료를 점주들한테 물린 것도 쿠팡이었고요. 쿠팡이 쏘아올린 역전 만루포는 지난해 3월 업계 최초로 도입한 무료 배달이었어요. 쿠팡은 되고 배민은 안 된 이유 역시 이 무료 배달 타이밍과 멤버십 파워 차이에 있었는데요. 쿠팡 와우 멤버십 회원들에게 배달비를 다 공짜로 해주겠다고 한 게 대대적으로 화제가 됐었죠. 하지만 배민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졌어요. 바로 쿠팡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 때문이죠. 올해 정말 여러 기업들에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는데 쿠팡은 그중에서도 역대급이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의 파장이 커지면서 쿠팡 이탈 움직임도 속속들이 포착되고 있어요. 자영업자 커뮤니티에도 쿠팡이츠 매출이 반토막, 반에 반토막이 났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배민 매출은 늘었는데 쿠팡이츠 매출만 훅 떨어진 걸 보면 쿠팡이츠의 타격이 있는 게 확실하단 거예요.